예, 안녕하세요. DC입니다. 자, 기사 카페 라인 같은 거 그릴 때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나오는데 둘째 자리까지 어떻게 하나요? 물어보시는데 간단하죠, 이거는. 캐더 이 분이 아마 개인 이제 가해하시는 분일 거예요. 포스팅이랑 이제 하는 분인데 엄청 깔끔하게 잘하더라고 내가 봤는데 무료로 학생들 가르쳐 주기도 하고 참 학생 같은데 참 크게 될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저렇게 정리 잘하는 게 힘들거든요. 아, 나는 블로그 글 적는데 너무 귀찮아 죽겠어 진짜. <laughs> 난 저렇게 정리하려면 죽을 것 같아요. 저는 동영상을 워낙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제 뭐 <laughs> 유튜브 같은 거 올리면 다 업로드 시켜야 되거든요. 홈피도 해야 되고 카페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블로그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는 저렇게 깔끔하게 정리는 잘 못하거든요. 저렇게 글재주 좋은 사람들 보면 참 나중에 잘 될 거예요, 아마 이런 분들은. <clears throat> 내가 본 실력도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이건 간단한 건데 모르네요. 요거는 간단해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단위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일반 학원이나 이제 인강에서는 거의 이런 자잘한 거는 강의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모르는데 이게 중요하죠. 이제 제 완전 정보 강좌 나왔죠, 여러분. 유튜브에 보면 여기 이제 제가 완전 정보 강좌 쭉 올려놨죠. 이게 이제 풀 강좌예요, 여러분. 여기서 요 안에 설명이 있을 거거든요. 제가 이거 어디쯤에 녹화했는지 모르겠는데 저 units 단위 설명을 자세하게 하진 않았는데 어느 정도 설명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보시면 되고, 자, <laughs> 단축키는 UN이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 DYM 모드를 안 써요. 이게 이게 자동으로 이게 옆에 나오죠. 이렇게 수점된 넷째 자리까지. 명령을 쓰면 여기서 <clears throat> 저기 쓰면 이게 되고 여기서 안 뜨거든요. 이거를 쓰는 이유는 한영키 렉이 안 먹어요. 한영키가 한마디로 이 모드를 0으로 쓰면 한영키가 잘 안 먹거든요. 두 번 눌러야 돼요. 저는 근데 이것도 뭐 마우스 매크로를 쓰기 때문에 굳이 이걸 안 쓰는데 이게 렉 특효거든요. <laughs> 컴퓨터가 좋아도 렉이 잘 걸리는데 저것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저거를 그냥 DYM 모드 0으로 쓰는데 저 보여드리려고 지금 바꿔놨어요. 이게 네 자리까지 나오죠. 이거는 UN 가신 다음에 요 단위를 잘 아셔야 돼요. 이게 이제 우리는 기본 단위 밀리미터인데 한마디로 뭐 I 이제 ACAD IS로 안 열고 다른 거 열면 밀리미터가 인치로 되거든요. 원래 옛날에 전부 다 단위를 인치를 썼거든요. 건축은 이제. 근데 요즘에는 다 밀리미터 쓰죠. 그래서 요거 밀리미터 단위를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이제 십진도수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정밀도도 확인할 수가 있고, 각도 정밀도가 0으로 되어 있는 게 참 잘못된 거예요. 방향도 바꿀 수 있어요. 우선은 저분이 막 이제 궁금해서 여기서 얘를 둘째 자리까지 바꾸죠. 그러면 아까처럼 선을 긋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둘째 자리까지 뿐이 안 나오죠. 이렇게 해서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근데 저는 넷째 자리가 쓴 이유는 이게 dis를 우리가 거리를 재잖아요. DI 한 다음에 제 단축키는 1 옆에 거 이거죠. 다 줬으니까 이걸로 쟀을 때 둘째 자리까지 뿐이 안 나와요. 왜냐면 여기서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그냥 이거를 넷째 자리까지 쓰고요. 절대로 한 자리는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내가 라인을 껐는데 dist를 쟀어요. 나는 딱 133이 나왔어. 자기가 뭐 신의 손인지 알고 있는데 그리드를 안 키고 하는 이상 절대 133이 나올 수가 없어요. 대충 껐는데. 그렇기 때문에 0으로 해놓는데 이게 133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못해도 한 둘째 자리까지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본 다음은 넷째 자리까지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죠. 저는 보통 넷째 자리까지 써 이렇게. 왜냐면 ATC 1급도 이제 뭐 저거 바꾸는 게 자릿수 구하는 게 넷째 자리까지니까 쓰면 되고, 굳이 바꾸실 거면 여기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둘째 자리까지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DY 모드는 저는 이게 안 써요. 이게 불편하더라고. 저는 이걸 그냥 렉이 심해서 그냥 0으로 쓰거든요. 0으로 쓰면 아무것도 안 뜨죠. 전 이게 편하더라고. 아무것도 안 돼. 그냥 여기에서 보는 게 더 편해요. 그리고 자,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거는 이제 이게 잘못된 거죠, 여러분. 이게 제가 선을 대충 그었어요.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1번 누르면 얘 각도가 나오거든요. 각도가 40도죠. 얘가 절대로 40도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40도 되나요? 대충 대충 그었는데, 이게 잘못된 거라니까. 그래서 이것도 원래 못해도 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는 이게 기본값이 0으로 돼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요. 거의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니까요. 둘째 자리까지 바꿔줘야지 어느 정도 얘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원래 각도가 나오겠죠. 아, 그럼 내가 틀렸구나 알 수가 있는데 이걸 다 그냥 기본 0으로 돼 있으니까 40도를 알고 있다니까. 웃긴 게 dim도 기본값이 0으로 돼 있어요. dim 빼도 정확하게 나오니까 아, 내가 정확하게 40도를 그렸구나. 그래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도 바꿔주셔야지 돼요, 원래. 그래야지 자기가 틀린 게 알 수 있겠죠. 어차피 그래서 영억제를 후행으로 체크만 해주면 정확하게 나왔으면 정확하게 뽑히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coughs> 이거는 뭐 시계 방향, 이거 클릭하시면 이게 여러분 rotate가 반대로 돌아가요. <laughs> Rotate 한 다음에 이게 45 되죠. 그럼 얘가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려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이제 캐드 각도가 바뀌는 거죠. 체크하면 안 되겠죠. 방향도 바꿀 수가 있어요. 방향도 이제 시작 각도를 여기서 90도, 180도, 270도. 근데 이건 바꾸면 안 되겠죠, 여러분. 뒤에 사람 엿먹어 보라고 시험장 가서 바꿔도 되겠지만, <laughs> 설마 설마 그렇게는 안 하겠죠, 여러분. 이건 바꾸시면 이제 이거 못 찾는 애들은 포맷하고 난리 나거든요. 아, 포맷하고 난리 나요. 이거 잘못 바꿔버리면. 아는 사람들은 찾아가지고 <laughs> 다시 원상복귀 하겠지만 모르는 애들은 이거 바꿔버리면, 아, 저는 라인을 껐는데 왜 90도부터 그려지죠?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꾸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unit 설명도 강의도 엄청 중요한데 제가 유튜브에서 뭐 1시간씩 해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하시겠죠. 자, 이제 인벤터 강좌가 이제 오픈하는데 우측 하단에 보면 저희 카페 주소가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이 공부들 하시고 유튜브 구독들도 많이 해주시고, 오늘 이제 산업기사랑 이게 기계설계 이제 산업기사랑 기사 필기시험 있었죠. 이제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카페나 제 홈피 오시면 이제 무료 강좌랑 완전 정보 강좌랑 이제 무료 교재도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이들 공부들 하세요. 아시겠죠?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